네, 여의도 타임즈 시간입니다. 아침에 나온 증권사 리포트 두 종목을 선정을 해봤습니다. 3분기 실적이 예상 대비해서 잘 나올 거라고 하는데 그 예상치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CJ제일제당인데요. CJ제일제당의 우선 실적단부터 만나보도록 할게요. 우선 2분기에는요. 그래도 어닝 서프라이즈를 CJ제일제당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주가가 10% 이상 하락을 했거든요. 그럼 3분기 실적 발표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주가가 오를 수 있을까요에 대한 물음표인데 그럴 수 있다라고 증권사에서는 얘기를 했습니다. 우선 CJ제일제당 매출액과 그리고 영업이익단에서 살펴볼 텐데 매출액은 3분기 기준으로 한 6.3조 정도 예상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만약에 대한통운을 제외해서 매출액을 본다면 3.7조 원 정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둘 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8% 늘 것으로 예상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영업이익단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단으로 봤을 때는 3분기 4,011억 원 정도 예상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만약에 CJ 대한통운을 제외한다면 3,001억 원 정도 예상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걸 봤을 때 영업이익단에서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47% 늘 것으로 예상이 되고 대한통운을 제외한다면 영업이익이 한 67억 원 정도, 67% 늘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게 가공식품과 바이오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공식품 이쪽에서 봤을 때는요. 가공식품 쪽에서는 전년 동기 대비해가지고 00 이렇게 붙어야 되겠죠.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30%가 늘 것인데 중요한 부분은 이 바이오입니다. 바이오 섹터에서 160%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돼서 바이오 긍정적인 영업이익단을 기록을 할 것이구나 이런 거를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4분기, 3분기 조금 더 긍정적인 흐름들이 이어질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가공식품 부분에서 긍정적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부터 잠시 살펴드리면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 간편식, HMR 수요 증가 이런 부분이 있었고요. 그리고 추석 선물 세트 판매 이런 부분에도 잘 됐기 때문에 전년 동기 대비해서 4% 증가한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CJ제일제당이 19년도였습니다. 미국의 식품, 이 냉동식품 판매 업체이죠. 슈완스를 인수를 했잖아요. 그 매출액을 봤을 때 피자 점유율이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 기업 대 개인 판매 호조가 이어지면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15% 증가하면서 또다시 두 자릿수 성장세를 이어갈 것이다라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부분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공식품 부분에서 매출단과 영업이익단이 괜찮다라는 부분이었는데요. 사실 CJ제일제당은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해외 기업에서 독보적인 바이오 사업 이 부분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바이오 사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미노산인데요. 아미노산은 단백질을 구성하는 그런 부분이고 5대 사료용 아미노산을 생산하는 역할을 CJ제일제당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린 바이오라고도 얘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고부가 가치 이런 부분에서 핵심 모멘텀을 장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5대 사료용 아미노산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이쪽에 지금 명시되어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트립토판, 메치오닌 이렇게 있을 수 있고 쓰레오닌, 라이신 더해서 발린 하나가 더 추가된다면 5대 사료용인데요. 중국 시장 선점을 위해서 굉장히 CJ제일제당이 많이 노력했는데 그런데 2분기 같은 경우에는요. 판가가 좀 떨어지는 흐름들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과연 괜찮을까요? 대해서 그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해드리면 괜찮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에는 고수익 제품 위주로 판매가 됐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우상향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대표적으로 2분기만 보더라도 이 고수익 제품의 매출 비중이 30%까지 치고 올라가는 흐름들이라서 바이오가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10% 증가할 것이다라는 예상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충분히 상회할 것이다라고 상쇄를 할 것이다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베트남 고돈가 추세 이런 부분도 봤을 때 3분기 유지될 전망이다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게 베트남 돈가의 그런 추이인데요. 3분기 보니까 지금 쭉 올라가면서 한 7.8만 동에서 8만 동까지 동을 쓰더라고요. 동까지 급격히 오르는 흐름들이 현재 나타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3분기 긍정적이라서 4분기 같은 경우에도 흑자 기조가 유지가 가능하다라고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매수 유지했고 목표 주가 58만 원 유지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J제일제당 3분기 실적은 잘 나타났다라고 현재 표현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대차는 간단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3분기 기대치 실적단에서 굉장히 이제 높게 잡혀져 있는 상황인데 이를 부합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에 긍정적인 흐름들이 나타날 수 있을지 여러 가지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긍정적인 흐름들이 나타난 거 지금 이제 또 이제 나왔는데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출액단입니다. 매출액단에서 보면 이제 3분기인데요. 이게 이제 3분기고 3분기에 27조 3조 원 이렇게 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 영업이익을 봤을 때 1.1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영업이익률은 4.1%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펜을 쓸 수 없으니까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어쨌든 실적단에서는 이제 긍정적인 모멘텀이 나타날 것이다라는 부분입니다. 일단 양호한 내수 판매 이런 부분이 있었고요. 무엇보다도 이 고가 차종 비중이 확대가 됐기 때문에 3분기 긍정적이고 4분기는 조금 더 수익력이 강화돼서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니까 그 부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3분기 친환경차에 대한 의미가 굉장히 높다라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 또 보시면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57% 증가한 3.4만 대를 기록했다라는 부분에서 일단 실적이 잡히고 있는 상황이고 앞으로 그런 흐름들이 이어질 수 있을지 여러분 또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에서 보면은 그 부분 좀 나타나 있는데 현대차가 친환경 비중을 좀 늘리고 있는 흐름들이 현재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급격히 올라가서 다시 이제 반등하는 흐름들이 나타나는 거고요. 전기차의 라인업 같은 경우에도 올해 그리고 내년이 특히 또 중요한 상황인데 전기차의 라인업도 좀 확대가 되고 있는 양상 그림으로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이 급격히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유럽 내 코나 전기차 판매가 잘 나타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전기차도 빠르게 전환하면서 전기차용 전용 플랫폼을 통해서 상품이 개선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현대차의 경쟁력은 앞으로도 미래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상황인데 2위권 업체들이 전기차 전환을 상대적으로 덜 하고 있기 때문에 경쟁자의 그 속도가 줄어서 훨씬 더 이득이다라는 부분이고요. 앞서서 전기차 라인업을 좀 말씀드렸지만 내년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닉 5, 아이오닉 3, 아이오닉 6, 제네시스 전기차 등 전기차 전용 모델들이 더욱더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적이 당연히 개선될 거고 전기차, 수소차, 자율주행 관련 기술 빠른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는 목표 주가를 올려야 마땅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수 유지했고 목표 주가 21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는데요. 이 부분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목표 주가 상향 소식 알렸습니다. 현대차 21만 원까지 올렸네요. 이 부분과 CJ제일제당 3분기 호실적 관련주입니다. 여러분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의도 타임즈 시간이었습니다.